챕터 칠의 칠 번 파이를 나타내는 파이는 삼 점 일사를 전역 변수로 하여 원의 면적을 계산하는 함수와 원의 둘레를 계산하는 함수를 작성하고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ircle area라는 원의 면적을 계산해주는 함수를 선언하였고 어, 원의 면적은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을 곱한 것이고 그리고 원의 둘레는 계산해주는 함수로 circumference는 파이 곱하기 레- 반지름 곱하기 이를 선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함수 바깥에 파이는 삼 점 일사라는 전역 변수를 선언해 주어서 함수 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어, 그러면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면 어, 반지름을 삼이라고 하면 어, 반지름이 삼인, 삼인 원의 면적은 이십팔 점 이육이 되고 반지름이 삼인 원의 둘레는 십팔 점 팔사가 나오게 됩니다.